꾸안꾸 스타일의 멋쟁이가 되고 싶으신 분들 집중! 보통의 셔츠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 카라 부분과 몸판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이탈리안 카라 디자인의 린넨 셔츠는 보시는 것처럼 이 카라하고 이 몸판하고 이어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목 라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연결되면서 이 목, 요 라인이, 여기서 명심해야 되는 부분이 이 카라 안에 요 단추를 꼭 채우셔야지 요 라인이, 코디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통이 굉장히 넓은 와이드 핏의 슬랙스, 밑단을 보시면 이렇게 레드 색상의 스티치로 포인트, 주름이 두 개 잡힌 클래식한 스타일의 청바지 최고입니다. 이 청바지에 화이트 린넨 셔츠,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디 조합입니다. Let's go! 베이지 면바지, 긴 바지가 더우시면 이렇게 반바지로 베이지색 반바지, 뉴발란스 992. 베이지 반바지를 이렇게 넣입을 하신 후에 이런 로퍼를 신어주시면 조금 더 클래식한 스타일로 코디가 됩니다. 올리브 색상의 반바지, 올리브 색상 반바지와 톤을 맞춰서 뉴발란스 991. 화이트 린넨 셔츠에 네이비 반바지. Good!